안녕하세요. 오늘은 정말 중요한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최근 연구소 인건비 세액공제 탈세 의혹을 받고 있는 기업들에 대해 대대적인 세무조사가 시작된다는 소식인데요. 이번 조사는 기업부설 연구소나 전담부서를 설치한 기업들을 주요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현재 약 칠만 개의 기업이 이에 해당된다고 하네요. 이번 영상에서는 이번 세무조사의 배경, 주요 내용, 그리고 기업들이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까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도움이 될 거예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강민수 국세청장은 이월 이십일 국세청 보도 자료를 통해 연구, 인력개발비 세액공제를 부당하게 공제받은 기업에 대해 매년 사후 관리를 실시하여 엄격하게 관리하고 있다고 발표하였습니다. 국세청은 허위 연구소를 설립하여 부당하게 세액공제를 받는 등 제도를 악용한 조세회피 행위를 강력히 근절시키기 위해 정밀 분석 및 검증을 시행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먼저 이번 세무조사의 배경을 이해하기 위해 작년 세무조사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기업들이 남의 논문을 베껴서 세액공제를 받으려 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동아일보와 서울경제 등 주요 언론에서는 베낀 논문으로 알앤디 세액공제라는 제목으로 이 문제를 보도했습니다. 팔백육십사 개 기업이 허위 보고를 통해 세액공제를 받으려다 적발되어 약 이백칠십억 원의 추징액이 발생했습니다. 이는 정부 지원 제도가 심각하게 악용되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작년 시월 매일경제신문에서는 택시회사가 알앤디 연구개발 명목으로 탈세를 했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이 회사는 연구소 간판을 달고 주식 리딩방을 운영하며 정부 지원 제도의 허점을 악용한 것으로 드러났죠. 이 사례는 단순히 한 기업의 문제가 아니라 정부의 지원 제도가 악용될 수 있다는 위험성을 보여준 사례로 꼽힙니다. 국세청 보도자료에 따르면 타인 논문 등을 도용한 자료를 제출하여 연구개발 활동을 가장한 사례가 많이 적발되고 있습니다. 공개된 학술 논문과 기업이 제출한 연구 증거 서류가 똑같아서 타인 논문을 단순 인용한 사례입니다. 교육서비스업을 영위하는 기업이 연구개발 활동에 지출한 연구원 인건비를 세액공제 신청하여 검증한 결과 연구원으로 등록한 직원은 기획, 홍보, 교육 등 교육 서비스를 제공하는 강사 또는 관리 직원으로 확인되어 허위연구원 등록으로 세액공제 부인 세금 추징하였습니다. 기타 사례로 국세청 보도자료에 따르면 일반 연구개발을 고율의 신성장, 원천기술 연구개발 공제율을 적용한 사례도 적발되었습니다. 그리고 연구소 미인정 기업이 해명자료를 조작하여 제출한 사례도 적발되었고 연구개발 출연금을 세액공제 제외하지 않고 과다공제한 사례도 적발되었습니다. 이번 세무조사의 주요 대상은 기업 부설 연구소나 전담부서를 설치한 약 칠만 개의 기업입니다. 이 중에서 약 오만 오천 개의 기업이 세액공제 혜택을 받고 있는데 이들 모두가 전수조사의 대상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조사는 이번 주말인 삼월 이일과 삼일은 공휴일이기 때문에 대체 공휴일이 끝난 삼월 사일부터 본격적으로 시작될 예정입니다. 조사는 다음 주 초에 시작된다는 점을 기억해 두시길 바랍니다. 따라서 기업들은 다음 주 초에 시작될 조사에 대비하여 철저히 준비해야 합니다. 정확한 자료 준비가 중요합니다. 다음은 조세지원제도 악용 사례입니다. 이번 조사에서 주목할 점은 연구인력 개발비 항목입니다. 많은 기업들이 연구개발을 실제로 하지 않으면서도 허위로 연구소를 설립하고 세액공제를 받아왔습니다. 작년에만 팔백육십사 개 기업이 적발되었고 추징액이 이백칠십억 원에 달한다는 사실은 이 문제의 심각성을 보여줍니다. 정부의 연구인력개발 세액공제는 중소기업을 지원하는 가장 큰 규모의 조세 지원제도 중 하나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기준으로 약 사조 육천억 원의 예산이 투입되었는데 이렇게 큰 규모의 예산이 악용되고 있다는 사실은 정말 심각한 문제입니다. 이번 조사는 전수조사로 알려져 있습니다. 따라서 기업들은 조사에 대비해 철저히 준비해야 합니다. 특히 연구소나 전담부서를 운영 중인 기업들은 연구개발 활동에 대한 명확한 기록을 보유하고 있어야 합니다. 연구노트, 연구원의 인건비, 개발비 등 모든 지출 내역을 정확히 기록하고 이를 증명할 수 있는 자료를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약 이 부분에서 허점이 발견된다면 세액공제가 취소될 뿐만 아니라 추징과 가산세까지 물릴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허위 보고의 위험성입니다. 이번 조사에서 적발된 사례들을 보면 허위 보고의 위험성이 매우 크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타인의 논문을 베끼거나 일반 직원을 연구원으로 허위 등록한 사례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행위는 단순히 세액공제가 취소되는 것을 넘어 법적 처벌까지 받을 수 있는 중대한 위법 행위입니다. 따라서 기업들은 절대로 허위 보고를 하지 말고 정직하게 연구개발 활동을 기록하고 보고해야 합니다. 국세청은 이미 이천이십 년부터 이 문제를 인지하고 사전심사 제도를 도입했습니다. 이 제도는 기업들이 세액공제를 신청하기 전에 미리 국세청에 신청해 검증을 받는 방식입니다. 이를 통해 허위 보고를 사전에 차단하려는 목적이 있었죠. 이천이십삼 년부터는 연구, 인력개발비 세액공제를 전담하는 국세청의 전문심사관과 지방국세청 전담팀이 그동안 과세 사각지대에 있던 연구개발 활동을 집중적으로 검증하여 세금을 추징하고 있습니다. 국세청은 첨단 에이아이 기술을 활용해 허위 보고를 적발하고 있습니다. 특히 논문 표절이나 허위 등록과 같은 사례들은 에이아이를 통해 빠르게 적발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는 국세청의 조사 능력이 점차 고도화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탈세 기업 적발 에이아이 기술의 역할. 데이터 분석. 에이아이는 방대한 데이터를 분석하여 이상 징후를 포착합니다.
기업의 재무 데이터, 연구 개발 보고서, 논문 데이터 등을 분석하여 허위 보고 가능성을 식별합니다. 패턴 인식 에이아이는 과거 탈세 사례의 패턴을 학습하여 유사한 패턴을 보이는 기업을 찾아냅니다. 이를 통해 세무조사 대상을 선정하는 데 활용합니다. 자동 보고서 생성 에이아이는 세무조사 결과를 자동으로 보고서 형태로 생성합니다. 조사관의 업무 효율성을 높이고 조사 과정의 투명성을 확보합니다. 드디어 올 것이 오고야 말았습니다. 국세청의 대대적인 세무조사가 시작되면서 많은 기업들이 긴장하고 있습니다. 특히 연구소나 전담부서를 운영 중인 기업들은 이번 조사에 철저히 대비해야 합니다. 허위 보고나 악의적인 탈세 행위는 결국 적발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또한 연구소 세액 공제나 세무조사에 대해 궁금하거나 도움이 필요한 업체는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의 사업에 도움이 되길 바라며 다음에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